<laughs> 아싸, 오늘 오빠랑 저녁 먹는다. 음, 너무 좋아. 이렇게 평일인데 오빠랑 같이 집에 있으니까 너무 좋아. 오늘 어떻게 일찍 퇴근했대? 아유, 일 열심히 했구나, 우리 오빠. 잘했어요. 음. <laughs> 근데 우리 저녁 뭐 먹을까? 음, 나는 오빠가 먹고 싶은 거. 아, 진짜 그 아무거나 그거 말고 진짜 오빠가 먹고 싶은 거 나는 다 좋아. 응. 평일에 피곤한데 이렇게 나랑 또 데이트해주는 오빠가 너무 고마워서. 음, 음, 먹고 싶은 거 없어? <laughs> 좋아. 난 진짜로 오빠가 좋은 거 다 좋아. 아, 오빠랑 평일에 이렇게 보니까 진짜 너무 좋다. 음, 내일 오빠 출근해야 되니까 또 금방 가야 되지만. 응? 나 내일 휴무라니까. 음, 우리 가게는 주말에 손님이 더 많아서 주말에 하루 나가는 대신 평일에 하루 쉬는 거라고 했었잖아. 뭐, 내가 여기서 일하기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으니까 오빠가 헷갈릴 수 있지. 음, 나는 이해해. 응. 진짜? 오빠 내일 재택 써도 돼? 아, 뭐야. 나 그럼 너무 좋지. 나 그럼 오빠네서 자고 가도 돼? 아, 대신 오빠 일할 때 얌전히 있을게. 응. 대신 내일 내가 오빠 점심도 만들어주고, 오빠 안마도 해주고, 오빠 내조 잘해줄게. 어? 음, 너무 좋아. 음, 그럼 우리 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고, 어, 뭐 할까? 산책 갈까? 아니면 티비 보다 잘까? <laughs> 오빠 피곤하니까 그냥 집에서 같이 재밌는 거 보자, 그럼. 음, 나 지금 너무 좋아.
하, 오늘 오빠랑 자고 내일 아침에 딱 눈 뜨면 오빠가 또 있겠지? <laughs> 음, 나 오빠 너무 좋아해. 응, 뽀뽀. <laughs> 어, 이제 졸리다. 음, 오빠도 졸려? <laughs> 그럼 우리 이제 티비 끄고 침실로 갈까? 음, 얼른 가자. 하, 오빠랑 이렇게 껴안고 잠들 수 있다니 나 너무 행복해. 그것도 평일에. <laughs> 오빠랑 있으면 잠도 잘 와. 음, 오빠도 그래? 음, 우리 너무 잘 만났어, 그치? <laughs> 오빠 잘 자요. 응, 내일 아침에 봐. 뽀뽀. <laughs> 사랑해. 음, 잘 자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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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지금 몇 시야? 진짜? 아, 뭐야, 나 완전 늦잠 잤네. <laughs> 오빠는 일찍 일어나서 먼저 출근했어? 아, 진짜 나도 깨워주지. <laughs> 아, 그래도 이렇게 눈 떴는데 오빠 있으니까 진짜 너무 좋다. 음. 그리고 오빠 지금 완전 섹시해. <laughs> 뭔가 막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듬직하고 멋진 남편 같아. <laughs> 나 가서 오빠 뒤에서 안고 있어도 돼? <laughs> 음, <laughs> 음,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오빠 등 음, 따뜻해. <laughs> 강아지 같아? 우린 나중에 애완동물 안 키워도 되겠다. <laughs> 그치? 나 완전 애교쟁이라. <laughs> 근데 오빠 진짜 알지? 나 밖에 나가면 완전 차도녀야. 오빠한테만 이렇게 애교 부리는 거야. <laughs> 오빠한테 붙어 있으니까 또 자꾸 잠 오는 것 같아. 어, 그런가? 씻어야 좀 잠이 깨겠지? 오빠, 나 그럼 얼른 세수랑 양치만 하고 올게. 응? 아, 시원하다. <laughs> 음, 어디 우리 오빠 일하는 모습 좀 볼까? 아, 뭐야. 완전 섹시해. 응. 역시 우리 오빠가 최고야. <laughs> 오빠 뭐 내가 커피 타다 줄까? 괜찮아? 음, 그럼 내가 뒤에서 어깨 좀 눌러줄까? <laughs> 사장님 시원하세요. <laughs> 이런 거 하지 마. 음. 여기? 아, 오빠 맨날 모니터 보니까 여기 목이랑 어깨가 많이 아픈 것 같아. <laughs> 시원해? <laughs> 다행이다. 아, 오빠한테 시집 가면 내가 이런 거 맨날 해줄 수 있는데. <laughs> 일 열심히 하세요. 아, 근데 아침부터 오빠 이렇게 만지고 있으니까 나 살짝 하고 싶은데. 아, 어젯밤에도 우리 피곤해서 못했잖아.
음, 재택인데 오빠 잠깐 딴 거 해도 아무도 모르지 않을까? 응? 응? 아, 진짜. 일 열심히 하는 오빠 너무 멋진데 가끔은 좀 음, 그렇네. <laughs> 맞아. 아까도 진짜 멋있다고 해놓고. <laughs> 그러면 어, 오빠는 가만히 있고 내가 이렇게 오빠 만져줄게. 응? 여기 목 이렇게 쓸면 <laughs> 간지러워? <laughs> 오빠 여기 이렇게 해주면 좋아하잖아. 팔도 이렇게 쓰다듬어주면 음, 좋지 않아? 아, 왜? <laughs> 다리도 이렇게 만져줄게. 아니야, 오빠는 일에 집중해. 나는 그냥 혼자 오빠 만지는 거니까. 응? 오빠는 그냥 일 집중해서 열심히 해야 돼. 나한테 관심 갖지 마. <laughs> 왜? 오빠는 일에 집중하라니까. 귀 좋아? 음, 오빠 여기 좋아하잖아. <laughs> 음, 움찔거려. 오빠 귀 빨개졌어. 응? <laughs> 일에 집중하세요. <laughs> 반대도 해줄까?
좋아? <laughs> 좋으면서 일하면서 여자친구가 이렇게 응? 귀 빨아주니까 어때? 좋아? 오빠 참는 거 진짜 귀여워. <laughs> 나는 오빠 이렇게 괴롭힐 때가 너무 재밌어. 오빠 귀여워. 어, 왜? 더 하면 안 돼? 하, 화상회의 해야 돼? 음, 좀 아쉬운데. 딱 재밌었던 참인데. 하, 알았어. 나 가만히 있을게. 음,
네, 아, 제 거 들리세요? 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거 디자인을 수정하시고 싶으시다고. 네네. 일단 아까 전달 주신 거 봤거든요? 음,
오빠 회의 중이라서 소리도 내면 안 돼.
아, 이쪽을.
표정도 음, 관리 잘해야 돼.
음, 네.
우와,
아, 그러면은 한번 지금 제가 수정하면서 보여드릴게요.
우리 오빠.